보자, 차가. 예, 아, 참 태풍이 저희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그 한반도를 어, 이제 스쳐갈 것으로 예측이 되죠. 그 태풍이 이 십삼 호 태풍인데 저도 잘 <laughs> 기억나지 않습니다만 그 태풍이 지금 이제 중형급으로 이제, 어, 발전을 하고 있는 그런 태풍이죠. 예, 아무쪼록, 어, 여러분들 이번에도, 어, 다들, 어, 조심 많이 하시고요. 이번에 그 포항에 거기 저 이번에 그 태풍 그 이 피해를 봤을 때도, 어,
음.
그 이 바닷가 근처에 있는 물이 결국 역류를 해서, 어, 결국은 아파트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흘러들어서 이제 그 어머니는 살아남고, 어, 아들이 결국에는 목숨을 잃은 이런 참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죠. 그리고 일곱 명이 또 그 밖에 일곱 명이 또 숨졌고 또 그 태풍으로 말미암아, 어, 돌아가시는 분이 열두 분이나 되었죠. 그래서 이번에 그 하천 범람으로 이루어진 그 강을, 어, 댐을 막아야 된다 하니까, 어, 환경단체들이 그렇게 반대를 했다 그러죠. 우리가 댐을 만들면은 또, 또 수력 발전을 할 수가 있고 또 식수를 공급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 또 우리가 또, 어, 특히 보면은 저기 농업 용수로서도 또 쓸 수가 있는 게 그것이었죠. 이 제 댓글란에도 보니까 요즘에 뭐, 뭐 좌파 성향을 지닌 이 사람들이 있는데, 어, 제가 그분에게도 그런 얘기를, 어, 합니다만은 이재명은요, 이, 그 죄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방송을 해드린 것이고요. 특히 백현동 일이나 대장동 일이나 또 성남, 성남 에프씨 문제, 부정선거 등등 갖가지 문제 지금 이재명 지금 저쪽 당 대표로 지금 있죠.
그래서 지금 뭐 문재인 정권 때 보면은 주요 사건들이 전부 다 어, 은폐를 했죠. 조직적으로 수사를 뭉, 뭉개기 작전으로 그렇게 해갖고, 그러다 보니 그때 당시에 이제 검찰총장이었던 이제 윤석열 이 당시 검찰총장이 이, 이 수사를 했는데, 그것을 이제, 이제 문재인 정권 사람들이 못하도록 찍어내리기로 했죠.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추미애가 있었고, 그다음 박범계, 이성윤, 이종근, 또 박은정, 또 이정수, 심재철 등등 있었죠. 물론 한동수도 맹 거기 있었고, 김오수는 당연히 이제, 이제 문재인의 그저, 어, 따까리로 그저, 어, 움직였던 그런 사람이었죠. 아까 그 먹고 하게 더 허기가 더 진다 지금 이상해. 그래서, 어, 제가 늘 이 방송에서도 얘기를 하지만은 이것은요, 진영 논리를 떠나서 전 국민들 여론조사에서도 이재명에 대한 수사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여론이 과반수를 넘었죠. 그래서 제 방송을 보고, 어, 이 댓글을 다신 이 좌파 성향의 이 분도, 어, 한번 생각을 그래 해보셔야 된다. 저는, 어, 그렇게 생각하고요. 저들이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과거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안 그랬습니까? 또 문재인 대통령, 저쪽에 말하자면 문재인 대통령 시절 재임 도중에 어리 비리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그 몇십 년 전에 일, 일도 바로 좌파 시민단체에서 시위를 하고, 어? 그 집 앞에서 어리 폐악질을 부리고, 그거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보면은. 그럼 심지어는 우리, 우리 존경하는 문재인 대통령 집 앞에서 시위를 했다고 그 시위권을 고소 고발해서 어리, 어리 감옥 집어넣는 이런 일도 벌였죠.
그럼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이재명이가 당당하고 떳떳하다면은 검찰 출석, 아, 검찰 출석을 해서 당연히 어, 그래 받아야 되죠. 그래 받고 또 이준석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심지어는 이 문재인의 이 핵심 측근이었던 조국 씨도 보면은 그 얼마나 정권의 압력이 도왔든지 그 수사를 결국에는 일 심도 다 끝내지 못한 채 지금 그대로 있죠. 그 대신 그 본보기도 이 정경심이가 어 지금 그 어디 큰 집에 가서 지금 복역을 지금 하고 있죠. 조국 대신에. 사실은 오케이 수사를 할 것 같으면 조국이가 그 집에 들어가 있어야 되죠. 조국의 아들, 딸이 얼마나 엄마, 엄마, 아빠 찬스 써놨든지, 어, 표창장 위조에다가 뭐 등등 온갖 일을 다 저질렀죠. 그래서 수많은 젊은 사람들의 이 앞길을 막았다. 또 그 얘기를 제가, 어, 이, 안 할 수가 없죠. 예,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일 분이고요. 어, 밑에, 요 밑에도 있고, 저 아래채에도 있고, 목에.
그래서 뭐 참 어제 제 방송을 듣고 이래 뭐 이 또 댓글을 남겼던 이 좌파 성향 분, 사실 보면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도 이재명이가 만약 대통령이 되었을 경우에도요, 자, 상대방 대표가 어? 이 범죄 행위가 있다. 그러면 이재명이라도 그래, 그래 뭐 영수회담을 그렇게 하, 하겠습니까? 그래, 그게. 이전에 보면은 뭐 홍준표, 뭐 박근혜 전 대통령, 또 이회창, 또 이런 분들은 어 뭐 그 범죄 사실이 연루된 것이 그리 없었기 때문에 만난 것이었고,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과 만남을 사실상 이렇게 어 선을 그은 것도 어 이재명이 지금 수사를 받고 있다는 점, 또 범죄 행위가 지금 속속히 드러나고 있다는 점이 어 그것이 지금 관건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죠. 내일 가다 그 온갖 폐악질을 벌였던 이제 그 이준석이는 어 마땅히 출당과 동시에 제명이 되어야 된다. 어 뭐, 뭐 이준석이가 그 폐악질을 벌인 것은 어 제보라도 뭐, 뭐 여러 시청자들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된다고 저는 어 그렇게 보고요. 예, 내일 이, 저, 윤리위가 또 기대가 되죠. 자, 어, 시청자 여러분, 자, 이제 다들 남은 저녁 시간들, 저녁들 맛있게 잘 드시고요. 자, 어, 저는 내일 오전에 또, 어, 방송이 된다면 또, 또 방송 현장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행복한 시간들 잘 보내시고요. 자, 씨큐방송 원투 채널, 어, 구독, 추천, 좋아요, 어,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예, 남은 저녁 시간들 알차게 잘 보내십시오. 예, 들어갑니다.